저희는 지금 깜파냐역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기미랑이스라는 곳으로 한번 가보려고 포르투 근처에 있는 근교 도시거든요. 그래서 당일치기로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45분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거기 가려고 지금 다시 깜파냐역에 왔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마랑이스 공부 끝. 저희는 기마랑이스에 도착했습니다. 김아랑이 누구죠?
김아랑이 누구냐고요?
<laughs> 지금 이제 저희는 폴포 레스토랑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시간이 밥 시간이라서 이 근처에 폴포 맛있는 데 있다 그래가지고 폴포 점심으로 먹고 좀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기마랑이스 첫인상은 되게 깔끔하고 조용하고 뭔가 소도시의 그런 귀여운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Hola. And two
Green wine.
green wine two. 포르투갈에서 이제 마지막 폴포가 되겠네. 오늘 먹을.
아니야, 한 번 더 먹으면 되지.
시간이 없어.
응?
프란세징야도 먹어야 돼. 여기서 짤막 그린 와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르투갈에는 이제 포르투 와인이 있고 또 포르투갈에 유명한 게 그린 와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린 와인은 뭐냐면 이제 색깔이 green이라서 그린 와인이냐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포르투갈 북부 지방에서 생산되는 포도 품종 중에 날씨의 적인 이유로 인해서 무조건 이제 덜 익은 때에 수확을 해야 되는 포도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 포도들로 만든 와인이 그린 와인입니다. <laughs> 너무 짤막했나? 아무튼 그래서 그 일찍 일찍 수확한 포도들로 만든 와인이 그린 와인이고 약간 청량한 그런 맛이 좀 특징인 그런 와인입니다. 사이즈 봐.
이게 폴포지.
진짜 크네. 아, 역시 가격이 비싼 이유가 있네.
폴포가 사이즈가 미쳤어요.
진짜 크다.
손가락 이런데
감자랑 비교해봐도 이거 한 개 먹으면 무조건 배부르겠다. 맛있어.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다.
지난번에 마토지뉴스 가서 먹었던 문어랑 비교했을 때 그만큼 부드러워?
부드러운 거는 그만큼 부드러운데 거기서는 문어 향이 좀 많이 났고 이거는 문어 향을 잡은 건지 아예 없어, 문어 향이.
음, 음,
근데 나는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문어 향 있는 거 좋았는데 그러니까 비린 거 좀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게 이런 거 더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진짜 크다. 먹어보세요.
음, 음,
맛있지?
음. 어. 파스타는 조금 심심한 것 같다.
아, 양념이. 근데 이것도 좀 그래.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올리브나 이런 걸로 간을 해서 약간 짭조름한 그 감칠맛 난다. 약간 그런 짭조름한 그런 느낌이 별로 없다.
깊은 맛은 조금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양이랑 안에 들어간 재료들이 해져서
그치. 도시가 되게 아담하고 지금 해가 안 떠서 좀 그게 아쉬운데 그래도 뭔가 조용하고 그런 분위기?
오히려 그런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좋습니다. 맞아. 시끄러운 분위기를 너무 많이 즐겼어. 그냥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아, 뭐 있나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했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도시 자체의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뭔가 더러운 게 없어. 깨끗해. 길이 정말 깨끗해. 새똥, <laughs> 개똥도 없고 포르투에 개똥이 좀 많았어서 넓고 좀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이렇게 마음이 좀 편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길도 넓고 사람이 없으면 보통 휑하다는 느낌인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오히려 좀 안정적이고 좀 평화로운 분위기인 것 같아.
그냥 아기자기한 느낌? 여기는 브라간사 궁전 저택입니다. 아폰수 1세의 명령으로 15세기에 지어진 저택이고요. 브라간사 가문의 터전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이. 지금 이제 안에 보존이 잘 돼 있어가지고 유물이나 스테인글라스 같은 거 많이 볼 수 있다고 해서 저희도 한번 입장해보려고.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죠.
네, 여기 수학여행 많이 오는 것 같아.
참,
애들 많아. 일단 티켓을 구입하고.
어, 애들이 쳐다보고 있어.
애들 많네. 수학여행 온 애들 많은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보면 경주잖아, 우리로 치면.
그렇지. 불국사, 불국사.
<laughs> 그 역사 유적 그 의미가 많은 그런 지역이라서.
어. 성인 5.
Combined 티켓으로 하자. 요거 하면 6유로에.
두명 티켓을 끊었어요.
맞아요. 이거 섞은 걸로 하면 더 싸요. 1유로 정도 더 싸요. <laughs> 여기 좀 진짜 약간 궁전 같은데? 던전. 되게 잘 보존돼 있다. 저희는 브라간사 궁전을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동영상 촬영이 안 돼서 사진을 몇 개 찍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일단 당시 백작 부인들이 입었던 옷을 봤고요. 그리고 연회장 같은 거 방을 봤고, 그리고 무기창고 같은 데도 있었어요. 무기창고도 구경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아, 그리고 이제 private하게 식사하는 그런 장소도 있었어요. 약간 느낀 거는 예나 지금이나 부자는 넓은 데 사는구나. <laughs>
시내는 좁았잖아.
그런가? 아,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넓잖아. 봐봐, 이 정원도 얼마나 커.
재밌는 놀이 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이제 <laughs> 여기 브라간사 가문의 대저택이었는데 지금은 공용 공간으로 <laughs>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누구나 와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좋네. 천연잔디에서 지금 운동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laughs> 저기 언덕 위에 보시는 성은 기마랑이스 성입니다. 기마랑이스 성은 이제 7개의 타워로 이루어진 웅장한 성이고요. <laughs> 무어인과 노르만족의 침입으로부터 수도원과 도시 중심지를 방어하기 위해서 10세기에 지어진 성입니다.
우와, 10세기.
10세기 아폰소 1세가 태어난 곳으로도 유명한 곳이죠. 한번 가보실까요?
네.
Castle on the Hill 노래 들으면서 갑시다.
When I was 16 years old.
성이라고 얘기하면 뭔가 화려한 성 이런 걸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성벽, 요새 그런 의미의 성, 궁전이에요.
음, 음, 음.
오른쪽으로 갈까? 여기는 못 올라가.
아쉽겠네. 전곡역이 있었던 그냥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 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laughs> 아니, 궁금해서. 아니, 그래도 제일 높은 곳은 저기고 높은 곳이라서 마을이 다 보입니다. 역시
사람은 높은 곳으로 올라와야 돼.
아메리카노 한 잔의 여유. 오, 뭐 종까지 치고. 몇 시인데? 45분인데 왜 치지? 많이 탄 나탄데.
<laughs>
나 탔다고 나탄가? 나타.
짠.
짠.
<laughs> 심심해서 젤라또 입이 심심해서 젤라또 샀어요.
뭐야 그게? 심심해서? 입이 심심해서?
확실히 기미랑이스가 포르투보다 덜 관광지라서 그런지 물가가 좀 싼 것 같아요.
한 1, 20%는 최소 저렴한 것 같아.
1점 몇 유로대 젤라또를 포르투에선 못 봤거든?
응. 응. 보통 한 컵에 2유로는 했던.
1.5 유로 이상이야, 무조건. 근데 이거 1.8유로인데 맛있습니다.
여기 따뜻하고 좋네.
양지 바르네.
양지 바르다는 말은 <laughs> 양지 바른 젊은이 알아?
양지 바른 젊은이 양지 아니야? <laughs> 양지 바른 젊은이, 젊은이의 양지 바른.
소고기 양지를 바른 젊은이란 뜻이야.
<laughs> 소리 하지 마.
응? 씹히는 건 뭐야?
라즈베리인 것 같아.
라즈베리. 여기는 뭐지?
알폰소 아니야? 아니네.
그러니까 투갈 광장?
투랄 광장.
투랄 광장에 가서 여기서 포르투갈이 시작이 됐다?
성벽 그거.
거기를 보려고 했는데 성벽 보수공사 중이라서 <laughs> 전혀 보지를 못했어요.
사진으로 보면 되지.
응.
대학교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응, 응.
관광객들 많이 없고.
이제 포르투로 돌아갈 시간이 한 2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네, 버스 터미널 바로 앞에 쇼핑몰이 있어가지고 시간 보내다 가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럼 가봅시다. 기마랑이스.
김이랑 2시 반에 와서 8시 반까지 있었는데 구경하기에는 넉넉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 줄평 해보시죠.
기마랑이스는 하루 만에 돌아볼 수 있지만 한 번 더 오고 싶은 곳이다.
포르투로 잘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